네, 저는 지금 유아교육전 앞에 나와 있는데요. 우리 아이들이 몸으로 익힐 수 있는 영어 교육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. 튼튼 영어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네, 정말 몸으로 즐길 수 있는 영어가 있다 해서 와봤는데 뮤직펀 어떤 제품인가요?
네, 뮤직펀은 songbook 한 권, chant book 두 권, 씨디, 디브이디, 그다음에 이렇게 악기 일 종씩 추가돼 있어가지고요. 같이 여섯 가지 악기로 율동도 배우면서 노래도 같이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. 네.
그러면 몇 세부터 몇 세까지 사용 가능할까요?
네, 이 세부터 오 세까지 영어 노래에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이나 영어 리듬이 좀 익혔으면 하는 친구들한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
네, 아무래도 우리 아이들이요, 음악으로 율동하면서 영어 공부를 하니까 오감 발달에도 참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네, 오감 발달뿐만이 아니고 한국어에도 없는 영어 리듬을 악기를 통해서 배울 수 있으니 좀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더욱더 효과적일 것 같네요. 네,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튼튼 영어로 몸도 마음도 튼튼 우리 아이의 영어 실력까지 튼튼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